돌빈을 앞에 화살표를 눌러서 확장을, 아, 요렇게 하나, 둘, 셋, 넷, 네 번 터졌어, 네 번. 마치 네 번, 다섯 번인가? 이거 돌빈을 <laughs> 말했잖아, 쿨마다 쓴다고. 이거 다섯 번은 아닌 것 같아. 왜냐면 팔 분짜리, 팔 분짜리 장신구인데 다섯 번이면 사십 분 도는 거잖아. 다섯 번이 터진 게 맞아? 이게 팔 분짜리인데? 어떻게? 어, 시작하자마자 한 번 터지고. 어, 입, 입구에서 확실히 터졌어. 이러면 못 빼는 거야. <laughs> 세상에 돌빈을 알뜰하게 잘 쓰네. 싱글벙글 하하호호 밈줌 방송이에요. 나 그 하와이는 그거 보고 싶음. 그 막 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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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어, 아 하는 거 그 춤 뭐지 이름? 실제로 한번 보고 싶어. 에너지 되게 넘칠 것 같아. 아, 하카라는 거야, 하카? 실제로 한번 보고는 싶어. 그러니까 이십삼 단까지도 굳이 디코 필요 없겠다. 그죠? 할 말이 없어, 할 말이. 다들 그냥 알잘딱 뭔데? <laughs> 아니, 아니. 나 골탕 먹이려고 자기 목숨을 버리고 있어. 세상에 무슨 일이요. 아, 아, 잠깐만, 미치 잘못 눌렀어. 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 이럴 게 아니었거든. 선생님, 우리 단일, 단일, 단일 칩시다. 잘못 눌렀어. 미안해. 제지 켜줄게, 제지. 제지, 제지. 내 잘못임, 내 잘못임. 어, 형님들 가, 고마워요. 그러니까 단일만 쳐달라고 했더니 정말 단일만 쳐주셔가지고 디버프가 하나도 없었어. 해제? 오자마자 축제로구나. 여기 축제가 벌어졌나요? 아니요, 장례식이요. <laughs> 아니요, 장례식이요. <laughs> 연발 터졌어. 아, 이거 어떤 느낌인지 알겠다. 왜 근딜님들은 바닥을 이렇게 예쁘게 안 깔지라는 생각을 한 적이 많았거든? 이거 나갈 수가 없네. 딜해야 돼가지고. 칼 떨어지면 죽을 것 같아. 아니, 진짜 나한테 그만해라. 나 그만 걸어, 자식아. 나 딜해야 돼. 아니, 진짜 <laughs> 무슨 연 다 연속 걸고 있어. 미치겠네. 아니, 선생님, 머리, 선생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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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생님.
어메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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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아니, 무슨 씨.
아씨, 그거 생각 못했다.
아니, 이분 보소.
이거 방송각이었네.
아, 본인도 방송하니까. 오케이, 확인.
어, 나 지금 방송 켜놓.
<gasps> 이거 한 번에 동시에 뛰어서 그런가 보다.
오.
이거 점프 뛸 때 조심하셔야 돼요. 이번에 점프 뛰면 죽을 수도 있어.
이실패님.
<laughs> 일비아님 화이팅!
또 와, 또 와, 또 와.
다시 뛰어와, 다시.
또 와.
아니, 아, 돌진하자마자 하면 사람이 죽어. 돌진 또 옵니다. 아니, 진짜 무슨 돌진만 하면 사람이 죽어. 미치겠네, 이거.
어차피 이 탱은 할 수 있어. 이 탱은 해줄 수 있는 탱이야.
아니, 나 저,
매지만 해줘. 그쪽에 가까운 거, 가까운 거 매지해줘. 가까운 거 매지해줘.
아, 저기 기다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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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. 나 그러면 그 조심, 조심,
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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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빼, 빼.
빼!
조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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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.
빨리 빼.
밀었어, 밀었어, 밀었어.
일단 전발해놨거든. 전발해놨는데 상황 보고 일어나요?
그거 하나 더 있어요. 잭님 하나 더 있어. 내 것도 찾아야 돼, 잭님.
하나 더 있어. 아! 안 돼! 안 돼! 안 돼! 먹었다.
나 죽어?
아, 이거 먹이면 안 되거든?
죽어. 그냥 해.
해, 그, 잡아봐.
싫어.
아,
얘기하는 거야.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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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
맥크리님, 잡아봐, 잡아봐, 잡아봐.
잠깐만, 테레피용, 테레피용 저거 잡.
잡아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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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봐.
테레피용 잡아봐, 테레피용 잡아봐.
잡아줘. 잡아봐, 뒤에.
귀신을 잡아, 냄새 말고.
냄새 말고, 냄새 말고, 잠깐만, 잠깐만.
냄새 말고 귀.
잡아봐, 잡아봐, 잡아봐. 안 돼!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결국 먹었고.
나 그냥 죽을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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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을게.
잠깐만. 아, 죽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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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. 죽어, 알았어.
죽어, 잡아줘, 잡아줘, 잡아줘.
아, 진짜 뭐 하는 거야, 이거 진짜 미치겠네. 너야?
이제 보기로도 해보고 다 하는 거지.
뭐라고? <laughs> 우리가 벌써 만난 지 꽤 시간이 흘렀네요. 앞으로 일 년, 십 년, 백 년, 천 년, 만 년 동안 하하호호 즐겨봐요. 밈줌과 함께 놀아요. 뿅, 뿅.